2025 대망의 롤드컵 4강 매치 T1과 TES의 맞대결이 진행되었습니다. 8강에서 AL을 꺾고 다시금 중국에게 공포를 선사한 T1과 어쩌다 보니 LPL의 희망이 되어버린 TES의 대결이었고 전문가들은 T1의 우세를 점친 시리즈였습니다. 스위스 스테이지에서는 불안한 모습만 보이다가 다전제에 들어서니 완벽하게 부활을 해낸 T1. TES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운 상대를 만났지만 이번에 T1이라는 벽을 극복하고 승리한다면 그동안 따라붙던 내수용이라는 꼬리표를 완전히 떼어내고 진정한 LPL의 영웅으로 거듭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누가 승리하든 이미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완성된 양팀의 대결이었기에 과연 결승전에서 KT와 맞붙을 팀이 누구일지 주목되었는데요. 1세트 50과 아칼리라는 교전 중심 조합을 구성한 TES가 6렙 이후부터 상대를 흔들어야 했는데 이미 다 파악하고 있던 T1이 그것을 깔끔하게 흘려내더니 오히려 피해 없이 드래곤 3stack까지 쌓으며 유리한 고지를 선점합니다. 답이 없었던 TES는 결국 오브젝트를 먼저 치면서 변수를 시도했지만 너무 급했던 나머지 디테일적으로 아쉬운 부분들이 드러났고 눈 떠보니 페이커의 오리아나가 괴물같이 성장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실수 없이 스노우볼을 굴린 T1이 1세트를 압도했는데요. 2세트는 카밀 자르반 갈리오라는 폭딜 연계형 조합을 구성한 T1이 초반에 다이브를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입니다. 중간에 잠깐 TES가 반격을 시도하면서 코나미의 강점이 드러나긴 했으나 그 이후부터 T1이 교전에서 제키러브만 바라보면서 꿈에 나올 정도로 코르키를 집중 마크하기 시작합니다. 그에 TES는 전혀 대응을 하지 못하면서 무너지게 되었고 마지막 카이사의 시원한 플레이로 2세트까지 가져왔는데요. 3세트는 드디어 카나비의 발이 풀리며 TES가 시리즈 중 가장 할만한 초반을 보냈지만 이번에도 T1이 교전에서 미친 호흡을 보여주면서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그러자 TES는 당황함이 플레이에 묻어나오듯 실수만 반복되다가 그 기점부터 그냥 일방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고 결국 3세트까지 T1이 완승을 거두게 됐는데요. 이렇게 T1이 마지막 LPL 팀까지 박살내며 4년 연속 롤드컵 결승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매년 롤드컵에서 LPL 상대로 공포를 선사한 T1. 이번에는 정말로 폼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LPL 입장에서는 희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귀신같이 기억이 돌아오며 올해도 어김없이 말도 안 되는 스토리를 써내고 있습니다. 8강에 이어 4강까지 승리를 보인 T1은 현재로서 호재가 가득한데 완전한 기량이 아니었던 도란과 오너의 폼까지 완벽하게 회복한 모습으로 T1이 가장 강할 때 나오는 승리 패턴을 보여주게 된 것인데요. 그 첫 단추인 bottom은 시리즈 내내 라인전부터 상대를 무한 압박했고 이후 교전이나 운영, 템포 속도 등 빈틈이 없는 모습이 반복됐습니다. 특히 1세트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상대의 조합과 본인들의 조합 이해도가 얼마나 깊은지 드러난 세트였습니다. 가장 위험한 타이밍에 스무스하게 상대의 노림수를 흘려준 것은 물론 그 사이에서 페이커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점멸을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줄타는 모습에 놀랍다는 반응이 이어졌는데요. 어찌됐건 이렇게 롤드컵 결승에서 통신사 매치가 확정되며 LCK는 축제의 분위기를 이어가는데 성공했고 과연 T1이 롤드컵 3핏이라는 미친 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도란은 경기장을 입장하면서 트로피를 보며 가슴이 벅찼고 갖고 싶다는 마음으로 오늘 열심히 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T1에 들어와서 가장 바뀐 점에 대해서는 원래 경기 한 판마다 스트레스를 받았고 여유도 없었지만 팀원들의 강한 멘탈을 보면서 많이 배웠다며 그런 것들이 롤드컵 결승이라는 성과로 이뤄졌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1년 동안 힘든 순간이 많았는데 같이 버텨서 이겨냈기에 모든 걸 쏟아부어서 일주일 뒤에 웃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TES는 결국 T1을 극복하지 못하며 이번에도 국제대회의 아픔을 끊어내는데 실패했습니다. 사실상 잃을 게 없다고 평가받을 정도로 큰 기대는 없었지만 그래도 유일한 LPL 희망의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혹시 했는데 결국 역시나 엔딩으로 올 한해 시즌이 허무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시리즈는 밴 픽부터 기본적인 라인전과 운영 등 단순 체급에서 아예 상대가 되지 못했던 만큼 TES 입장에서는 경기를 하는 내내 고통만 받았다고 요약할 수 있는데요. 다른 것보다 갈수록 점점 더 부진하고 있는 LPL은 이번에 중국에서 롤드컵을 개최하는 만큼 중요한 시즌이었는데 끝내 LCK 내전 결승이라는 대참사가 발생한 상황에 이제는 아쉬움을 넘어서 암울한 시점까지 오게 됐습니다. 결국 내년에는 국제전 우승을 위한 슈퍼팀이 간절해서 스토브리그 과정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